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, 우리 디젤 트럭은 트렌드에 맞춰, 아, 트렌드 아닌가? 아무튼 그래. <laughs>
아싸 잘 저장.
사장님, 웬 선글라스예요?
야, 이게 뭐 겉모 때문에 쓰는 게 아니라 낮에는 햇빛이 강해. 운전할 때는 눈의 피로도를 줄이기 위해서 쓰는 거야. 그래, 쓰는 건데 내용은 뭐냐면, 내가 이거 이월 달에 구매했나? 이랬는데, 야, 어느 날 티비를 보니까 내 새끼 뭐 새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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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그거 있잖아, 그 차승원 나오는 거.
아, 삼시세끼요?
그래, 거기서 이게 차승원이 이 안경을 쓰고 나오더라고. 약간 이게 느낌은 틀려. 태 색깔이 약간 틀린데 똑같은 브랜드에 똑같이 쓰고 나오더라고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, 우리 디젤 트럭은 트렌드에 맞춰, 아, 트렌드 아닌가? 아무튼 그래. <laughs> 디젤 트럭 차승원이 나중에 쓰고 나온 거야. 내 절대 따라한 거 아니야.
자동은 따라한 거 아니죠?
내가 진짜 먼저 샀다고. 나중에 내가 이거 어이 똑같은 안경이 되는데 와이프도 같이 봤어, 그 방송을.
음.
근데 걔네가 촬영을 미리 해놓지 않나?
아니, 사장님 그래서 어디 가는 건데요?
아, 여러분, 오프닝 찍다가 뭐 어디 말이 달나라로 갔습니다. 어디 가냐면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 갑니다. 남양주. 남양주 왜 가냐, 손님이 일 톤 냉탑에 영업용 번호판 달린 거 제발 좀 연락 좀 되고 견적 좀 내달라 이랬는데 이 주를 기다리세요. 이 주를. 제가 너무 죄송해서 오늘 꼭 가겠다. 오늘 오전 업무 마치고 가겠다. 어제 점심도 못 먹었거든요. 가서 일 톤 냉동탑 차량 견적 내는 거, 넘버하고 동시에 사는 거, 어이구 큰일 날 뻔했다. 동시에 사는 거 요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뭐 전화 난리 났다. 가시죠.
고고!
멘트 안 하냐?
어?
조 터질래?
아니요.
이 정도 지났잖아.
아니, 또 나오지 않아요?
한참 남았어. 여러분, 태릉 퇴계원 쪽으로 이제 빠집니다. 이제 한 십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서울 외곽도로 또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
가시죠.
이런 진짜 컷! 자, 여러분, 서울 외곽도로 겁나게 달려가지고 호평동 쪽으로 왔습니다. 일단 손님 만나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오오, 바닥을 막 뚫고 있어. 디젤 트럭 딱 봐도 신차 뽑으셨네요.
아니 뭐 하루 하루 물걸레로 맨날 닦으세요?
매일 청소하는 편이죠.
와, 진짜 깨끗하다.
<laughs> 이거 뭐, 야, 우리 사무실보다 깨끗하다.
예, 예.
와, 진짜 깨끗하다.
탑 내부가. 어?
멀리까지 오셨는데 그래도.
아니요. 어, 저기 부산도 가고 뭐 대구도 가는데. 잘, 잘 먹었습니다.
아, 예, 별 말씀을.
안녕히 계세요.
전화 주세요. 예.
예, 예.
컷.
오늘은 어떻게 됐나요?
뭘 어떻게 돼 계속 찍어놓고는. 자, 여러분, 오늘 어떻게 됐냐면 냉동탑하고 번호판은 제가 이제 견적을 내드렸는데 차가 좀 아쉬운 부분이 탑이 좀 낮아서 일단 견적 내드렸는데 손님은 약간 이제 직거래로 팔아서 조금 더 받길 원하시고 그거는 이제 조율 중이고, 오늘 다 끝난 게 아니고 넘어가다가 김포 들려가지고 또 차량 견적 하나 내고 들어가면 한 여덟 시 되겠네요. 사무실 복귀하면. 끝난 게 아니야. 정신 바짝 차려.
무슨 소리시죠?
저 야근이에요?
아이 진짜 컷!